오랜만에 캣그라스 예전에 탄이는 주니까 안 먹어서 한동안 안 하다가 어제 화분을 샀는데 천이가 화분잎을 뜯어먹어가지고 네. 안돼 안돼 안돼! 천이한테 한번 키워서 한번 줘볼까 해서 샀어요. 와, 다이소에서는 이제 진짜 없는 게 없네요. 간단하네. 천이 화났어요. 싸우지 마 얘들아. 약봉지 같은 데에 넣어있네요. 먹을 거 아니다 <laughs> 그니야. 뭐 주는 줄 알고. 먹는 거 아니거든. 어? 총체적 난국. 다 모였다. <laughs> 이거 열심히 키울 거니까 잘 먹어줘. 알겠지? 이번에 해보고 잘 되면 계속 여기다가 심으면 좋을 것 같아요. 헉, 천이야 먹는 거 아니야. 뭔가 씨앗 모양이 쌀 같다. 그지 천이야? 그지? 천이야. 천이야 그지? 여기에 뒀는데 이렇게 굳이 들어오지 않겠죠? 사 일 정도 된 것 같은데 벌써 이만큼이나 자랐어요. 오 일 차인데 하루만에 또 이렇게 쑥쑥 자랐어요. 완전 잘 자라네요 진짜. 근데 이거를 못 참고 이렇게 다 키워서 파는 걸 한번 사봤어요. 좋다. 우와 여기 난리 났어. 그래도 요거만 잘 오면 됐지. 천이 봤다. 짜잔! 관심을 보이기 시작하네요, 고양이들이. 역시 천이야. 나 천이 먹을 줄 알았어. 꾼이는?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잘 먹네. <laughs> 군이는 안 먹지? 헤드뱅잉을 하며. <laughs> 왜 갑자기?
야, 너 왜 때려? 그니야. <laughs> 형 먹는데 왜 때려? 백 퍼센트 안 먹을 거예요. 전에 키워준 적이 있는데 절대 안 먹더라고요. 철저히 나를 닮은 육식주의자. 먹어봐. 관심 없음. 일도 없음. <laughs> 향도 안 맡아요, 다니는. 급기야 자리를 피하는 시연탄씨. 지금은 아침인데요. 아침에도 열심히 뜯고 있네요. 찬이야, 먹어. 먹어. 오지 말고. <laughs> 왜 와? 갑자기 이걸 발견했어. 이거 아직 다 안 자랐는데? 이거 아직 공개하기 전인데 벌써 들켰네요. 좋아? 이거 꺼내줘야겠다. 저기. <laughs> 그니야, 좀 먹어봐, 그니야. 그니 취향 아니야? 그니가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. 오, <laughs> 귀엽다. 쟁일 먹어, 하나를. 그니도 관심을 보여가지고 다행이에요. 꾸니, 자꾸 저거에 집착을 하네요. <laughs> 꾸니, 장난치는 거야, 먹는 거야?